반갑습니다. 피곤한 김교수입니다. 와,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와, 우리 한 일 년 십 개월 만에 다시 찍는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아우, 네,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 토요일인데 특별히 하남 미사역까지 우리 원장님 뵈러 왔는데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신구대학교 일사학번 최선미입니다.
어, 네, 지금 대표님이시죠?
네.
어, 어디 대표님이시죠?
어, 저는 키버필라테스 미사점하고 직영점 운영하고 있는, 있습니다.
와, 우리 그때 일 년, 이 년이 채 안 되지 않았나요?
네, 맞아요.
재작년 십일월에 오픈하지 않았었나요?
네, 맞아요.
와, 지금 이 년이 채 안 돼서 이 호점을 지금 오픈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그 멤버들 다 같이 모였는데 <laughs> 지금 이따 나오겠지만, 네. 어, 키버 필라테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어, <clears throat> 키버필라테스는 이제 제가 만든 합성어로 키랑 기버를 이제 합친 말인데, 회원님한테 이제 어, 몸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알려드리고 이제 다 제공을 해드리겠다.
어허.
약간 요런 느낌의 이름입니다.
어, 지금 일 호점이 있는, 직영 본, 본점인가요, 거기가?
네, 본점이 직영 일 호점, 네.
여기는 그러면 직영점? 직영 일 호점?
네네.
아, 직영 일 호점이라는 얘기는 이 호점, 삼 호점으로 계속 가겠다는 얘기인가요?
네. 우선은 네, 하고 싶은 건 삼 호점까지라서 일단 근데 또 방향성은 좀 고민 중이긴 합니다.
아, 맞아요? 와, 저는 왜 직영 일 호점일까 좀 궁금했었는데 그런 큰 뜻이 있었군요. 어, 그러면 본점에는 선생님들이 몇 분 계신 거죠?
어, 저희는 본점에 총 두 분 계시고 직영점에 세 분, 저까지 수업을 하고 있어서 총 여섯 명입니다.
네. 와, 원래 저희 그때 왔을 때만 해도 혼자 하지 않으셨어요?
네, <laughs> 맞아요.
야, 대단하시네요. 와, 그러면 지금 이- 그 본점보다 여기가 더 넓어진 거죠?
네.
어, 한 두 배 정도 넓어진 거 아닌가요?
네. 두 배 확장됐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와, 이게 지금 정확하게 한 일 년 십 개월 만에 이 호점 오픈하신 거잖아요. 어, 이게 이런 말 하면 참 죄송한데 망하는 데가 너무 많잖아요. 저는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그때 우리 이렇게 밥 먹으러 가면서 그 원장님이 뭐라고 그랬냐면 이 근처에만 한 사십 개가 있다고 했던 것 같았거든요.
네. 네, 칠십 개, 팔십 개 정도.
헉? 그 지나가면서 여긴 누가 하는 거고 여긴 누가 하는 거고 쭉 설명해 줬었는데 여긴 금방 <laughs> 망하고 그랬었는데 지금 그렇게 망하는 데가 많은데 이 호점 오픈하기가 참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 어떻게 운영하셔서 이렇게 오픈하신 건지.
네. 네. 어, 근데 이제 저는 업체는 하나도 끼지 않고 일단 혼자 다 해봐야 된다 생각을 해서 이제 수업부터 마케팅이며 뭐 운영 관리까지 다 혼자 열심히 뭐 교육도 듣고 하면서 이제 운영을 했는데, 어, 우선은 아무래도 회원님들한테 진심으로 진짜 고쳐드리려고 했던 게 좀 많이 와닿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아. 아니, 그 얼마 전에도 제자가 문정역에 오픈해서 한번 놀러 갔다 온 적이 있긴 했는데 이게 요즘에 되게 망하는 데가 많잖아요.
네.
예, 근데 여기는 좀 차별이 되는 거죠? 다른 필라테스랑.
어, 저희 센터는 이제 물리치료사만으로 구성되어 있는 센터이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재활 전문으로 들어가긴 하는데, 어, 수요층을 보니까 체형 교정을 원하시는 회원님도 많이 계셔서 그게 또 자신이 있어서 그 두 가지로 조금 밀고 나가는 편입니다.
네. 음. 아, 그러면 이게 약간 힘드신 분들 재활 컨셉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건강하신 분들 체형 교정 쪽으로.
네.
어, 이게 쉽지 않, 다른 센터들도 다 근데 그렇게 하고 있지 않나요?
어, 근데 약간 어, 여러 센터들을 다니시다가 도저히 안 낫는다, 병원에 가도 이제 그때뿐이고 좀 안 낫는다 이러신 분들한테를 조금 타겟으로 했었는데, 어, 그게 잘 된 것 같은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좀 엄청 디테일하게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라서 조금 차별화가 그래도 있지 않을까.
네. 아, 잘하신다는 얘기군요. <laughs> 아, 네. 아, 네, 그렇군요. 아, 근데 요즘에 다른 데도 물리치료사 출신들로 하신 데도 되게 많잖아요. 아마 제가 보기엔 이 근처에도 있을 것 같은데.
네.
그, 이건 돌발 질문이긴 한데, 원래 처음 시작, 혼자로 시작하셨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직원분들이 다섯 명, 여섯 명까지 늘었는데, 이게 장단점이 있지 않나요? 혼자 할 때랑 여러분이 할 때랑.
어, 혼자 할 때는 어쨌든 브랜드가 이미지가 깎이지 않으려면 열심히 나 혼자만 하면 됐는데, 이제 선생님들이 많이 모이기 시작하고 하면은 어, 브랜드가 잘못하면 진짜 순간에 깎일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회원님들을 담당하고 일 대일 센터다 보니까 조금 관리가 안 되는 경우에는 그냥 순식간에 <laughs> 이제 무너진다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 저는 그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을 <laughs> 너무 많이 봐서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이 업종이 좀 뭐라 그러지? 이직이 되게 많은 거잖아요.
맞아요.
네, 그죠. 그리고 뭐 금방금방 옮겨 다니시고 그래서 이렇게 대부분 원장님들이 직원 선생님들 때문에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았는데 어떠세요?
음.
지금 원장님은 괜찮으세요? 대표님은?
저희는 다행히도 아직까지는 퇴사자가 없었었어가지고 그래도 선생님들이 잘 해주시고 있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 네, 또 더 잘 해드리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 그만큼 배우도 <laughs> 괜찮다 하는 만큼, 아, 네.
네, 네, 네.
어, 대단하시네요. 근데 이게 사람이 늘면 줄수록 좋은 것도 있지만, 참 그에 반해 힘든 것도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앞으로 이렇게 좋은 선생님들만 만나기를, 네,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오시면 주로 어떻게 회원들을 운동시키는 순서가 어떻게 돼요? 처음에 오시면?
어, 우선은 처음에 회원님들이 오시기 전에 이제 문의가 들어오면 이제 체험을 하실 수 있게끔 조금 상담으로 이제 말씀을 드리는 편이고, 그래서 회원님들이 체험 예약을 해주시면은 이제 사전 설문지를 조금 전송을 드려서 미리 좀 구체화시켜서 파악을 먼저 해요.
네, 네. 음,
그리고 네네.
오시기 전에 온라인으로 미리, 어우, 좋네요.
네네. 그래서 그걸 다 파악을 하면 이제 회원님들이 어, 뭔가 여기는 조금 더 디테일하게 봐주네라는 인식도 생기고, 회원님들이 작성해주신 것들을 보면은 조금 더 적합한 선생님을 배정해드릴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사전 설문지를 먼저 전송해서 체험을 배정해드리고, 그쵸.
네. 음, 아, 오, 그거 되게 좋네요.
그래서 이제 선생님, 그 회원님들이 오셔서 이제 체험을 하시게 되면은 선생님들한테 미리 사전 설문지를 작성해서 드려요.
네,
그러면은 그걸 보고 이제 프로그램을 준비를 하시고, 그리고 회원님들 오시면 체형 분석이랑 이제 기능들을 좀 평가를 하고 오십 분 내에 수업이 진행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마무리 원장 상담 이렇게 해서 끝낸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네. 음. 아, 그리고 설문은 어- 대표님이 만드신 거예요?
네, 제가 만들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직접? 어, 폼은 다 똑같습니까?
어, 어떤 아, 네네.
어떤 회원들도 다 똑같은 폼으로?
다 똑같이 폼을 해서 이제 거기서 선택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 조금 해놨습니다.
네. 어, 어, 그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서로 시간을 아낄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이제 단점은 이제 회원님들이 귀찮아하시는 분들은 네, 대충 적어주실 수도 있는데 그러면 또 그걸로도 회원님들의 성향을 파악할 수 있어서 오히려 좋은 것 같긴 합니다.
여기 와서 하는 것보다. 아, 진짜요? 네. 음, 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시간도 많이 세이브되고 미리 좀 알고 만나는 거라서 훨씬 더 수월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런 건. 어, 아주 좋은 장점을 갖고 계시네요. 그러면 이제 기본적으로 평가 같은 거는 뭐 체형 교정 평가라든가 뭐 이런 거 하세요?
네, 정적으로 이제 체형 분석 한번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 같은 경우는 사실 동작이나 운동 자체가 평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오십 분 내에 이제 부족한 부분이 무엇이고 이제 앞으로 뭘 더 개선하면 좋을지에 대해 방향성도 설정해드리고 그렇게 이제 마무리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어, 제가 아까 오기 전에 잠깐 막 연락드렸었는데 무슨 교육 중이었다고 이렇게 얘기하시던데 이 센터 자체에서 교육도 하시는 거예요?
어, 저희는 이제 내부 스터디나 이런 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어서 그 정기적으로 월별로 만나고 있고, 만나서 이제 선생님들이 돌아가면서 케이스 스터디도 하고, 아니면 이제 제가 이제 교육도 해드리고 있고, 이제 뭐 재등록이나 체험 등록률 안 나오는 선생님들은 그것도 이제 일일이 개별로 교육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음. 아. 어, 네. 어, 대단하네요. 그래서 무슨 교육일까 하고 되게 궁금하긴 했었는데.
아, 근데 오늘은, 오늘은 대표자 교육이어서 그냥 제가 운영하는 그런 시스템 공부하려고 들어, 들으러 갔던 거였어요.
네네. 어, 진짜요?
네네.
아, 본인도 공부를 하러 다니시는 거네요?
아, 그럼, 네, 물론, 네.
야, 아주 훌륭한 마인드를 갖고 계시는데요. 예, 보통 그러면 오시면 뭐 열 번, 스무 번 이렇게씩 운동을 하시나요?
어, 네, 맞아요. 오시면 이제 패키지로 많이 끊으시니까 십 회, 이십 회, 삼십 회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네네. 아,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렇게 너무 잘 돼서 기분이 되게 오늘 즐거운 마음으로 <laughs> 왔었는데, 예, 그리고 제가 아는 사람 중에 진짜 제일 빨리 이렇게 이 호점 오픈하신 것 같아서, 예, 그리고 또 확장해서 오픈하신 거잖아요.
네. 네.
그 참 대단하신 것 같고요. 네. 그 필라테스 희망하는 제자들이 되게 많아요.
네.
학생 중에도 많고, 졸업생 중에도 되게 많은데, 이게 그냥 프리로 일할 때랑 센터 오픈할 때랑은 또 천지 차이잖아요.
네.
뭘 그렇게 준비하면 되게 좋을까요? 틈틈이.
어, 근데 진짜 준비할 게 너무 많아서 일단은 상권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이제 분석을 네, 하셔야 되고, 인테리어도 이제 내가 좀 더 공부를 제대로 해야 이제 비용이 세이브 되니까 인테리어적인 부분들도 조금 뭔가를 찾아보고 이제 알아봐야 하는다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 근데 예전에는 이제 수업을 잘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근데 그거는 조금 기본인 것 같아요.
<laughs> 상권 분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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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어, 먼저 일 인 샵으로 하실 거면 수업이나 그런 역량들을 좀 많이 쌓으셔야 되는데, 일단 센터를 운영할 거면 무조건 마케팅 공부는, 그리고 이제 뭐 회계적인 공부나 이제 좀 세무적인 것들도 노, 노무적인 것들도 이제 전체적으로 다 알아야 그래도.
와. 아, 신경 쓸 게 너무너무 많은 거네요.
네.
그죠?
네.
예, 혼자 그 오픈한다는 게 절대 쉬운 거는 아니죠.
아니, 네.
아, 근데 그 힘든 걸 이겨내시고 이 호점까지 네, 어, 대단하십니다. 어, 오늘 비도 오고 날씨도 이렇게 우중충한데, 어, 이렇게 멋진, 네, 센터 와서, 어, 네, 구경도 하고 우리 원장님도 뵈니까 너무 반갑고요. 앞으로도 우리 키버 필라테스 이 호점, 삼 호점, 사 호점, 오 호점까지, 네, 목표는 삼 호점이라고 하셨지만, 어, 쭉 잘 되시기를 바라고요. 어, 오늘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어, 예, 반갑습니다. 저기, 어, 왼쪽 분부터 본인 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는 일사학번 정용현이고요. 어, 선미가 이렇게 잘하는 모습을 보니까 같이 덩달아서 너무 즐겁고 앞으로도 잘 했으면 좋겠고 또 이제 어려운 일 있거나 하면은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도록 어, 잘 힘든 점 있으면은 얘기해줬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어, 야, 이게 뭔가 말하는데 진심이 느껴지네. 우리 정영훈 선생님.
어, 다행이다.
아, 가운데에서 모든 조명을 다 받고 계시는 우리, <laughs> 어? 가운데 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일사학번 선미와 신구대 일사학번 선미와 삼 년 학교 같이 다니고 병원에서도 같이 근무했던 육민태입니다. 네.
아, 네. 어, 지금 부팀장님이세요?
네.
팀장?
아, 예, 예. 청, 네, 부팀장.
어, 어, 대단하십니다.
네.
네.
선미, 아, 이렇게 승승장구하는 모습 보면서 굉장히 이제 뿌듯하고 동기면서 친한 오빠로서 친구로서 굉장히 뿌듯하고 더 이제 더 잘 돼서 더 성공해서 이제 십 호점까지 낼 수 있도록 자, 화이팅!
<laughs> 아, 그때 개업식 날 빈손으로 오셔가지고, 그 제가 그때
아, 빈손 네.
아, 네.
기억하기로는 무슨 뭐 표본 같은 거 선물해준다고 그랬던 것 같았는데, 이, 했어요?
아, 표본은 일 호점에 해드렸는데, 네,
본점에 있어요.
어, 네. 어.
이 호점도 해드려야죠.
오, <laughs> 네. 어, 네. 이거 녹화되고 있는 거 아시죠?
와, 예, 예. 이 호점도 해드리도록 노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네. 알겠습니다. 아, 뭐예요?
꼭 해드려야죠.
<laughs> 어, 네, 알겠습니다.
선미 화이팅! 키버 필라테스 화이팅!
<laughs> 어, 우리 마지막 분, 어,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십니까. 일사학번 홍승재입니다.
야, 우리 새신랑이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어, 얼심 얼마나 됐죠?
지금 삼 개월 좀 넘었습니다.
어, 네, 우리 와이프 잘 지내시죠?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 결혼하기 전에 봤던 게 엊그제 같은데, 어, 만나면 안부 좀 전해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 우리 원장님 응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선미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이 호점을 오픈했다는 게 너무 대단한 것 같고, 저도 이제 새로운 병원에 이직해서 직원들 관리를 하는데 참 힘든 게 많았는데 선미 또한 힘들 거라고 많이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옆에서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면은 어, 물어봐 주면은 열심히 도와줄 예정이고, 또 이제
아, 네, 본인도 실장이라고 은근히 지금 어필하시는군요.
아, 그런 건 아니었는데 <laughs> 네, 어찌됐든 잘 응원 옆에서 묵묵히 잘 하고 있겠습니다.
<laughs> 네. 아, 네, 오늘 바쁘신데 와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키버 화이팅 하면서 영상 마칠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키버 화이팅!
이거
화이팅!